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꽃가게 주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날 날이 너무 좋아서인지 손님이 없었습니다. 저도 볕이나 쬐 겸 가게 입구에 있었습니다. 살짝 잠이 들었다가 가냘픈 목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눈을 떠보니 한 소년이 창백한 표정에 옅은 미소를 띠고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주머니, 꽃을 몇십 년어치 주문할 수 있어요? 소년의 물음에 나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이런 꽃 주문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년은 너무 진지했죠. 육십 년어치 꽃을 주문하고 싶어요. 카네이션 한 다발씩 매년 오월 이십이일에 배달해주세요. 나는 궁금증이 생겨서 물었습니다. 왜 이런 주문을 하니? 이런 주문은 처음 받아보는데? 소년은 열두 살 정도로 보였지만 나이답지 않게 어른스러웠습니다. 곧 내게 돈을 건네주더니 종이 쪽지를 내밀고 말했습니다. 여기 우리 집 주소예요. 꼭 보내주세요. 종이에는 삐뚤삐뚤한 글씨로 주소가 적혀 있었지만 수신자 이름이 없어서 물어봤습니다. 어머니 성함도 알려주렴. 소년은 쑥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엄마 이름은 참 이뻐요. 김민희라고 해요. 아참, 저는 원호라고 합니다. 지금이 삼월이니까 너희 어머니 생신까지 두 달 남았구나. 꼭 배달해드릴게. 고맙습니다. 올해 보내고 내년에 보내고 그 다음에도 보내고 육십 년 동안 보내주세요. 원호는 거듭 신신당부한 끝에 가게를 떠났습니다. 나는 가게 밖으로 따라 나서며 배웅을 했죠. 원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참 기특한 아이구나 싶었습니다. 이튿날 원호가 다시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첫인사가 잊지 마세요. 오월 이십이일에 우리 엄마한테 꽃을 보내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절대 잊지 않겠다고 하자 원호는 혹시 꽃 선물하면서 엄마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말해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었고 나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내 대답에 기분이 좋았는지 원호는 웃음 띤 얼굴로 떠나갔습니다. 그 다음 날에도 원호는 찾아왔습니다. 감사의 표시로 내 초상화를 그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내가 괜찮다고 했지만 원호는 미술 공부한 지 삼 년째예요 라며 삼십 분 동안 초상화를 그려줬습니다. 그림을 본 나는 와, 정말 잘 그렸다 라며 칭찬을 했고 원호는 방긋 웃으며 떠나갔습니다. 가면서도 약속 꼭 잊지 마세요 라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부터 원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다소 실망했지만 언제 또 오겠지 싶었습니다. 그러나 원호는 더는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고 나는 마음 한켠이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이일이 기다려졌습니다. 그때 아이의 집에 꽃을 배달해주며 아이 어머니에게 원호가 참 귀엽다 라고 칭찬해주려 했습니다. 그리고 기대했던 오월 이십이일이 되었습니다. 카네이션 한 다발을 예쁘게 포장해 원호가 적어준 주소로 향했습니다. 어, 여기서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아이와 어머니가 함께 기뻐할 모습이 눈앞에 선했습니다. 현관문에 도착해 초인종을 누르니 잠시 후 한 중년 여성이 문을 열고 나왔는데 초췌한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김민희 씨 되세요? 라고 묻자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나는 말했습니다. 아드님이 주문한 꽃 배달 왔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순간 그녀는 당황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제 아들이라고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두 달 전에 원호라는 아이가 우리 가게에 와서 엄마 생일을 보내달라며 꽃 주문을 했어요. 말이 없던 그녀는 잠시 후 왈칵 눈물을 쏟아냈고 나는 당황스러워 어쩔 바를 몰랐습니다. 왜 우는 거지? 그녀는 눈물을 닦으며 집 안으로 나를 안내했고 나는 따라 들어가며 아드님이 참 귀여우시던데요. 제 초상화도 그려줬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맞아요. 너무 귀엽죠. 라며 재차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순간 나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우리 애는 백혈병이었어요. 사방으로 다니며 치료를 받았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이도 아마 자기가 세상을 떠나리라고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치료비를 어딘가 가져갔더라고요. 삼 년 전 제 생일날 앞으로 매년 꼭 카네이션 한 다발 선물해주겠다고 손가락 걸고 약속하더니 여기까지 들은 나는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머리가 붕 뜨는 듯 하더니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이후 원호 엄마와 어떻게 헤어져 가게에 돌아왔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다만 그날 하루 온통 원호 생각뿐이었습니다. 환하게 미소 짓던 가녀린 얼굴이 선했습니다. 내가 꽃가게를 육십 년이나 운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살아있는 한 매년 오월 이십이일에는 원호의 엄마에게 카네이션을 선물할 것입니다. 원호의 소원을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 육십 년은 살 수 있기를 하늘에 기원합니다. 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원호의 슬픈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이렇게라도 엄마를 생각하는 아이의 입장을 보니 마음이 뭉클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람들에게도 이야기가 전해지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